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2학년 수학 2학기 4단원에 나오는 시각과 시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목은 시각과 시간이지만 뒷부분에 달력을 같이 보는 것도 함께 공부를 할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함께 선생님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시 몇 분이 나왔죠? 우리 친구들 거의 시계에 초침이 있는 시계를 볼 수 있을 건데요. 여기 짧은 바늘은 시침, 시간을 나타내죠. 긴 바늘은 분침, 분을 나타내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 짧은 바늘 시침이 7과 8 사이에 있죠. 그래서 7시, 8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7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7시. 그리고 긴 바늘 분침을 보면 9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여기 6, 30분부터 한번 세볼까요? 30분, 35분, 40분, 45분. 이렇게 숫자 하나 갈 때마다 5분씩 늘어나는 규칙 알고 있죠? 그래서 9를 가리키니까 45분. 그래서 왼쪽에 있는 시간은 7시 45분. 왼쪽에 있는 시각은 7시 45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2학년 때부터는 이렇게 한 칸 한 칸 1분 1분 가는 것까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 짧은 바늘 시침은 9와 10 사이니까 9시. 그리고 분침을 살펴보니까 여기 조그만 거 한 칸 한 칸이 1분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정각, 12 정각에서 천천히 하나 둘 세니까 아, 8칸째구나, 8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각은 9시 8분 이렇게 시각을 읽을 수 있겠죠. 긴 바늘이 이렇게 조그만 거 한 칸 갈 때는 바로 1분이라는 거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긴 바늘이 가리키는 작은 눈금 한 칸은 1분. 그래서 오른쪽 그림은 9시 8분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로 시각을 읽을 수 있는데, 자, 왼쪽에 있는 그림 먼저 볼게요. 여기 보면은 우리 평상적으로 읽을 때는 짧은 바늘 3과 4 사이에 있으니까 3시, 그리고 긴 바늘이 10을 가리키니까 30부터 세볼까요? 30분, 35분, 40분, 45분, 50분. 그렇게 해서 3시 50분이라고 읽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아직 4시는 됐나요? 안 됐나요?
아직 4시가 되려면 10분이 더 지나야지 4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읽을 때는 4시 10분 전입니다. 이렇게 읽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10분이 지나면 4시가 될 거니까 4시 10분 전, 4시 10분 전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도 한 번 더 읽어볼게요. 그냥 일반적으로 읽으면 짧은 바늘이 5하고 6 사이니까 5시, 긴 바늘은 9를 가리키니까 45분. 그래서 일반적으로 읽으면 5시 45분이라고 읽을 수 있겠죠. 근데 또 다른 방법으로 읽으면 6시가 아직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아직 안 됐죠? 그래서 6시가 되려면 5, 10, 15, 15분이 더 지나야지 6시 정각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6시 15분 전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읽는 것을 집에서도 연습을 한번 해보고 학교에서도 친구들과 같이 연습을 하면 더 좋은 내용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1시간 알아보기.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우리 긴 바늘이 이렇게 정각에서부터 한 바퀴를 뱅글 돌아오면 바로 60분입니다. 그래서 1시간은 60분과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1시간은 60분. 긴 바늘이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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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쌓이면은 바로 60분을 돌아오는 거예요. 1시간 동안. 짧은 바늘이 숫자와 숫자를 한 칸, 1시간 갈 때 바로 긴 바늘은 한 바퀴 60분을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1시간은 60분입니다. 자, 그리고 하루의 시간을 알아볼게요. 하루의 시간을 첫 번에 잡는 기준이 바로 밤 12시, 제일 깜깜할 때죠. 우리 친구들이 코 자고 있을 시간인데 12시, 밤 12시가 바로 기준이 돼요. 그래서 12시라고도 하고 24시간 기준으로는 0시라고도 해요. 밤 12시. 제일 깜깜할 때 밤 12시, 0시. 그래서 그때부터 쭉 아침을 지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서 12시에 점심을 먹죠. 그때까지 밤 12시부터 점심 먹는 시간 12시까지 12시간. 그것을 뭐라고 한다? 오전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이후 점심시간부터, 학교에서 먹는 점심시간부터 밤 12시까지 또 12시간이죠. 그것을 오후라고 해요. 그래서 오전 12시간, 오후 12시간 이렇게 합하면 하루는 24시간, 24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하루는 24시간, 24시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달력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기는 2020년 11월에 달력이 나왔는데 11월 1일이 바로 일요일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세보니까 아, 일주일이 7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아, 일주일은 7일이구나 라는 것을 머리에 쏙 넣고 한번 더 해볼게요. 그럼 일주일씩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 일요일 주 쭉. 그럼 1 더하기 7은 8. 또 7을 더해볼까요? 8 더하기 7은 15. 또 더하면 15 더하기 7은 22. 맞죠? 이렇게 일주일씩 올라갈 때, 아, 7씩 늘어나는 규칙이구나. 거꾸로 여기 맨 마지막 날, 11월의 맨 마지막 날은 30일이죠. 30부터 7일씩, 일주일씩 빼볼게요. 30 빼기 7은 23. 23 빼기 7은 16. 이렇게 다시 내려오면 7씩, 7일씩 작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 여기 요일별로 올라갈 때 7일씩 늘어나고 다시 거꾸로 내려올 때는 7일씩 줄어드는구나. 이런 규칙이 있구나 라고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달력은 이렇게 보는 것이고 일주일은 7일이다. 꼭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년은 12개월이죠. 그래서 1월부터 쭉 세서 12월까지 있죠. 그래서 여기 1월의 날짜를 보면 31일, 2월은 28일일 때도 있고 29일일 때도 있어요. 왜 이렇게 28일일 때도 있고 29일일 때도 있냐면 태양하고 지구하고 도는 게 정확하게 맞지 않아서 이렇게 4년에 한 번씩 시간을 꼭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4년에 한 번씩은 29일, 그 다음에 보통 나머지 3년은 28일 이렇게 바꿔가면서 날짜를 계산하고 있어요. 그리고 3월은 31일, 4월은 30, 그 다음 30일, 30, 30일, 30일. 여기는 바로 붙어있네요. 31이. 7월과 8월은 내가 더 힘이 세 라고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7월도 31일, 8월도 31일. 둘 다 힘세다고 힘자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30, 31, 30, 31일 이렇게 달력의 날짜가 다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억할 거는 2월 달은 4년에 한 번씩 28일, 29일 이렇게 4년에 한 번씩만 29일이 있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 7월하고 8월은 내가 더 힘이 세 이렇게 힘자랑하느냐고 7월도 31일, 8월도 31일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다 30일이구나 이렇게 기억해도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몇 시, 몇 분, 분까지 꼼꼼하게 읽는 것을 선생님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각을 읽는 것, 정확히 시각 읽기, 그리고 몇 시, 몇 분 전 이렇게 두 가지로 읽는 방법 선생님과 알아보았고, 1시간은 60분이다 알아보았죠. 그리고 하루의 시간, 하루는 24시간, 하루는 24시간이다 함께 알아보았고, 달력, 일주일은 7일, 그리고 1년은 12개월이 있다는 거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쏘스TV 꼭 구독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